4월 14일입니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영상은 기록용입니다. 뭘 기록하냐 하면 4월 4일, 4월 9일 날, 4월 9일 날 이제 촬영을 했었고, 4월 10일 날 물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엽면 시비를 한번 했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주고 엽면 시비를 했을 때 일단 5일 됐죠. 5일 만에 어떻게 자랐는가. 그러니까 4월 9일 날 찍고 4월 10일 날 물을 주고 나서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엽면 시비 내용은 뭐냐면 퇴비차하고 그 다음에 광어 액비가 있습니다. 물고기 광어를 펠럿으로 만든 게 광어 플러스고요. 그거를 액체로 만든 게 있어요. 그거를 하고, 그러니까 퇴비차, 광어 액비, 그 다음에 이제 목초액을 같이 섞었습니다. 유황하고 이제 영양소하고는 엉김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목초액은 괜찮으니까 물을 줬으니까 벌레를 좀 쫓는 효과도 있고요. 목초액 자체도 이제 거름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엽면 시비를 했을 때 어떻게 자라는가 보는 거죠. 육안으로 딱 봐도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저 페트병이 저 두더지 때문에 꼽아 놓은 거라고 했는데요. 페트병을 많이 올라왔어요. 저걸 기준으로 보거든요. 그 2분의 1을 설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꽃핀 저기 1m 50짜리 그 고추대거든요. 밑에 들어간 게 있으니까 제법 되겠죠, 높이가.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5일 만에 이렇게 자라는 거죠. 이게 작년에 4월, 작년에 10월 18일 저녁부터 심기 시작해 가지고 19일, 4월, 10월 19일, 10월 29일, 19일이네. 10월 19일 정도에 심었고요. 저 대서마늘은 10월 24일 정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지금 이게 이 두께도 두껍고요. 아직 오전이라서 이제 해 뜨기 시작해서 아직 쌀쌀합니다, 날씨가. 그런데 4월 달에 엽면 시비 했을 때, 물 주고 엽면 시비 했을 때 어떻게 자랐는가. 표가 많이 납니다. 5일 만에. 5일 만에 상당히 표가 많이 나요.
지금 많이 올라왔죠. 여기가 꼭대기인데 거의 막 잎이 육박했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 60cm 남았네요. 이 꼭대기까지 페트병까지 육박합니다. 나중에. 홍산마늘 이거는 이제 그 작년에 마늘 상태가 안 좋았었죠. 우리 마늘은 다 밖으로 나가버리고요. 이건 잘 짓는 분한테 샀는데 한 3분의 1 정도가 다 썩었더라고, 안에. 겉모양은 괜찮은데 까보니까 이 썩은 게 많더라고요. 온전한 게 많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좀 열악한 씨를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불안했었는데 잘 났습니다. <laughs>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씨 부어 놓은 거고요. 요것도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 엽면시비 같이 했거든요. 두께도 괜찮습니다. 지금 보면 괜찮죠. 작은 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엽면시비 효과, 물하고 엽면시비 효과가 상당히 있습니다. 눈에 띄어요. 4월 9일 영상을 보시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상당히 조금 작은 것도 있는데 어느 정도 균일합니다. 보면. 요거는 대서마늘인데 이건 10월 24일 날 심은 겁니다. 10월 24일. 요것도 상당히 많이 컸어요. 그런데 이게 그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마늘 짓는 분이 오셔가지고, 이게 대서마늘이, 이게 뭐지? 아, 여기 개구리 여기 딱 숨어가 자고 있네. 임마, 야, 어이, 야, 임마, 에이씨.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이 대서마늘이 색깔이 상당히 진하다고 하네요. 마늘 짓는 분이 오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홍산마늘이 상당히 진하잖아요. 저렇거든요. 거의 비슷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다른 밭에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진하더라고. 그러니까 크기도 요건 왜 이렇게 작아? <laughs> 근데 옆에 거는 그 비슷비슷하죠. 조그만 특이하게 한 개가. 아, 저거는 두 개 난 거 한 개 뽑은 거네. 괜찮습니다. 이게 높이도 많이 괜찮고요. 요렇게 구부러지죠. 근데 홍산마늘은 하늘로 치켜듭니다. 이렇게.
전부. 홍산마늘이나 거의 색깔이 비슷하게 따라가요. 이게 대서마늘이. 대서마늘은 좀 연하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비슷해. 이 양분이 똑같거든요. 똑같이 장만했으니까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저쪽에도 요번에 마늘 조금밖에 더, 작년에 우리 집은 이제 형제가 많아 가지고 이게 소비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밭에 양파도 같이 심었었는데, 보라 양파만, 그냥 양파는 따로 있고 보라 양파만 여기에 저 두 골 심었었는데 양이 작아 가지고 많이 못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씨까지 다 찾아오셔 가지고 저기 달려있네, 매달아 놨으니까 그늘에 달려있네. 그래 씨까지 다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저 홍산마늘을 이제 사가지고 심었었는데 올해는 조금 많이 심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얼마 안 됩니다. 다 해봤자 얼마 안 되는데 여기도 있고 이러니까 대서마늘하고 같이 심었습니다. 이 더 늘릴 수 없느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런데 더 못 늘립니다. 혼자 하기 때문에. 이거 심는데도 뭐 사람 얼방 죽습니다. 그냥. 요거는 이제 주아 씨앗 부어 놓은 곳이고요. 지금 상태도 이렇게 미세하게 만들어 찍어 놔야 돼요. 그래야 이게 기록이 되니까. 이게 농업 일지 쓰는 것보다 유튜브에 기록해 놓는 게 훨씬 좋아요. 제가 많이 찾아봅니다. 제가 찍어 놓고 제가 찾아봐요. 요쪽 대서마늘도 괜찮고요. 병은 없습니다. 지금 무름병, 뭐 잎마름병 이런 것도 없고요. 벌레도 없죠. 무농약 무비료로 해도 이렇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석회하고 유황을 쳤고요. 좀 일찍 쳐놓고 섞어놨다가 거름을 합니다. 총 한 11가지 정도 들어갔습니다. 여기 밑에. 그리고 두둑이 엄청 높죠. 최소 40입니다. 저는 50을 목표로 두둑을 짓는데 가라앉죠. 그러니까 40 정도 이렇게 평균 높이를 40 정도로 하고, 그렇게 하니까 곰팡이병이 없습니다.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곰팡이 없고요. 그래가 작년에 늦게 심었죠. 다른 사람보다 거의 40일 이상 늦게 심었습니다. 40일 이상 늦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5일 만에 저렇게 자라는데 상당히 눈에 띄일 만큼 많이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유황하고 님케이크로 토양살충 살균했습니다. 유황하고 님케이크. 화학농약, 화학비료는 10년째 이 밭은 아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10년째. 요 분수호스로 물을 줬고요. 여기가 홍산마늘입니다. 지금 길을 침범하고 있죠. <laughs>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병 하나도 없습니다. 고자리파리 응애 없습니다. 그게 이제 유황하고 님케이크 집어넣으면 괜찮습니다. 감자 고구마도 다 됩니다. 감자 고구마 되면 끝입니다. 그 감자에 무슨, 감자 고구마에 무슨 농약 치냐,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거 감자 고구마에 농약, 그저 토양 살충 살균제 안 치면 10%도 못 건져요. 예. 사람들이 토양살충 살균제가 제일 독한 농약이라는 걸 모르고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엄청나게 들었습니다. 여기 시골이잖아요. 시골 중에서도 완전히 이 상상골입니다. 상시골입니다. 오지입니다. 오지. 그런 이야기 많이 듣거든요. 그 토양살충 살균제 엄청나게 독한 농약입니다. 제일 독한 농약이에요. 그거 안 치면 감자 고구마 못 건집니다. 근데 그거 안 치고 다 감자 고구마를 생산했다. 엄청 맛있습니다. 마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토양살충 살균제 치지 마시고 님케이크 유황으로 토양살충 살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뿌리는 거는 니모일, 할미꽃 뿌리우리물, 고사무리물, 목초액, 바닷물, 유황 요렇게 섞어서 치시면 벌레 없습니다. 100%입니다. 요렇게 하면 복숭아 농장도 됩니다. 복숭아도 무농약 복숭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성공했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시면 요 앞에 영상 100% 다 있으니까 보고 하시고요. 이 밭은요, 높이 상당히 높죠. 요 폭은, 골 폭은 60cm입니다. 그런데 지금 침범하고 있죠. 요것도 나중에 복잡해져요. 5월달 되면. 4월 말만 돼도 복잡합니다. 60cm를 줘도 그렇습니다. 제가 쓰는 니몰, 할미꽃 뿌리물, 고사무리물 이런 거 섞어 치면요, 이거는 그 내성도 없습니다. 계속 요거만 치면 돼요. 농약은 내성이 있어서 이거 치고 저거 치고 막 해야 되거든요. 진딧물 하나만 해도 A, B, C 몇 종류 사놓고 돌아가면서 쳐야 돼요. 근데 제가 만든 이 농약은, 이 그 방제액은 내성이 없기 때문에 이것만 계속 치면 됩니다. 아무 병도 없고요. 정말 건강하죠. 단 두둑은 무조건 높여야 됩니다. 특히 마늘은 이 곰팡이균 때문에 습기가 차버리면 병 엄청 잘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기관 농업기술원 이런 데서 마늘은 항농약 없으면 못 키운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못 키운대요. 불가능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서 여기에 이제 거름을 엄청 많이 넣었죠. 그러니까 색깔이 많이 달라요. 정말 진합니다. 대서마늘도 짓는 분이 오랫동안 대서마늘만 키우신 분이 색깔이 왜 이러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거든요. 홍산마늘하고 거의 비슷해요, 색깔이. 그럴 리가 없잖아요, 대서마늘이. 뽑아 놓으면 구분이 안 돼요. 뽑아 놓으면 반듯하게 눕기 때문에 저렇게 구부러지지 않는데, 이 세워 놓으면 이렇게 구부러지거든요, 위가. 근데 홍산마늘은 이렇게 솟아 있잖아요. 근데 눕혀 놓으면 이것도 펴지잖아요. 그래가 떡 놓으면 같이 구분이 안 돼요. 그 정도입니다. 색깔이 약간 차이 납니다. 약간. 그러니까 거름을 많이 넣고 하면 색깔이 좋네요. 병 하나도 없습니다. 홍산마늘 심으시는 분들 9월 중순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9월 초순에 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 안 될 것 같습니다. 내 이거 9월 거의 20일경이죠. 아, 10월 20일경에 심은 거거든요. 보세요. 병 하나 없어요. 지금 너무 많이 크면 안 됩니다. 좀 있으면 폭우가 오거든요. 너무 많이 크면 터져버립니다. 지금 너무 많이 커버리면. 그러니까 최소 10월 중순 이후에 심으셔야 돼요. 이거 보세요. 이게 이 대서마늘인데, 대서마늘이 10월 말에 심은 거잖아요. 10월 24일, 25일 이렇게 심었는데, 요거는 19일, 20일 이렇게 심고 10월. 그러니까 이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따글따글 하잖아요. 너무 빨리 심지 마세요. 그리고 주아 씨는 더 늦게 심었습니다. 다 심고 나서 심었으니까. 이거는 거의 10월 말에 심었어요. 지금 이게 너무 많이 자랐어요. 이게 푹 집어가 쑥 넣었더니 이렇게 돼버렸네. 아이고 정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아 씨도 10월 말에 심으셔야 되겠습니다. 정말 잘 됐죠.